네, 안녕하세요. 코인 나침반입니다. 불장이 시작되는 장에서 어떤 코인 가져가는 게 좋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우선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100K를 돌파를 해주면서 상승세를 유지해주고 있는데 상승하는 힘 자체는 굉장히 강해 보이고요. 이대로 채널 상단까지 돌파를 해줄 경우에는 112K에서 113K까지도 상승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비트코인의 수급이 쏠릴 때는 알트코인들이 한번 하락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실 때 도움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 알아볼 코인은 IQ입니다. 네, 우선 IQ 같은 경우는 2018년 6월에 최초로 발행된 코인이고요. 총 발행량은 210억 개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유통량은 오늘 금액대 같은 경우에는 12.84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1600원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IQ가 어떤 코인인지 알아보자면요. 네, IQ 코인 같은 경우에는 2018년 6월에 최초로 발행이 되었고요. 총 발행량은 210억 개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유통량은 198억 개로 나와 있네요. 예, 시가총액은 1600원대가 측정이 되어 있고요. 오늘 현재 가격은 12.8원입니다. IQ 코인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자면은 프로젝트 목표 자체는 위키피디아 같은 중앙화된 백과사전의 한계를 좀 극복을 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누구나 자유롭게 지식을 공유하고 기여할 수 있는 탈중앙화 백과사전을 만드는 것 자체가 목표고요. 이를 통해서 지식의 독점을 좀 방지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지식 생태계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탈중앙화된 백과사전을 만드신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이 과정에서 블록체인 기술과 인공지능, AI 기술을 융합을 해서요. GPT-4를 활용을 해서 콘텐츠 생성 및 요약 작업을 간소화하고 블록체인상에서 데이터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주로 거래되는 거래소를 확인해 보시자면 국내 업비트에서 전세계적으로 제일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 최근에 코인 시장을 보시자면 AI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사실상 업비트에 있는 AI 종목 중 유일한 게 IQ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국내장에서는 관심도가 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국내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은 업비트에서 한번 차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IQ 업비트 4시간 봉이고요. 오늘 날짜는 24년 12월 12일입니다. 우선 움직임 자체는 상승세를 쭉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최근 알트코인에서 이렇게 깊게 하락이 나왔는데 이제 계엄령에 긴 하락 나왔을 때 피보나치를 그어보시면은 이 부분이 지지선 중 하나거든요. 네, 이 부분 확실하게 받쳐주면서 다시 반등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으로 보셨을 때 상승 때는 확실하게 거래량이 터져주고 하락 때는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지 않는 모습으로 상승할 때 힘이 훨씬 더 강하다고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차례 저항성 부근에서도 그냥 스무스하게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트 자체는 굉장히 좋은 형태를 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업비트에서 유일하게 AI 종목으로 편성이 되어 있는 만큼 AI의 수급 들어올 때 국내에서는 가장 수혜 많이 받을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좀 큰 그림으로 보시면은 이때 비트코인 항상 상승할 때 이쪽에 큰 상승 이후에 이렇게 흘러내리는데 거래량이 거의 없이 내려와 줬거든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매집이 확실하게 됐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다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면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볼 때 현재 지지선으로 삼아주고 있는 게 이 부분인데요. 시장 흐름상 한 번 더 추가 하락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라서 추가 하락이 나와줄 경우 이런 식으로 이 부분까지도 추가 하락이 한번 나와준 후에 쭉 상승 여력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고요. 물론 지금 시장 자체가 그냥 상승할 수도 있는 장이라서 소량으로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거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종목 자체가 괜찮은 종목이고요. 특히 요즘 시장 메인 섹터 자체가 AI하고 밈코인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그나마 유일하게 AI 섹터를 타고 있는 IQ도 이 영상 보신 분이라면 관심 종목 정도에는 넣어두시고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지금 비트코인 자체도 한 번 더 쏟아져 내려올 수도 있는 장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실 때는 너무 큰 금액을 한 번에 담으시는 것보다는 분할로 소액씩 한 10%, 15% 이런 식으로 분할로 매수를 하셔서 조금 조금씩 모아가시는 장으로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실질적인 상승은 1월이나 2월 달쯤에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요. 그런 부분 체크하셔서 잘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알아본 코인은 아이큐코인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체크 한 번씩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